보살은 모든 존재를 위해 이로운 일을 행하되 자기 이익을 꾀하지 않고 중생의 괴로움을 덜어주기를 먼저 삼느니라. 중생의 근기에 맞춰 법을 설하고 때에 따라 머물고 나아가며 언제나 바른 길을 보이되 얽매이지 않느니라. 요익행은 남을 이롭게 하는 실천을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괜찮아야 남도 도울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보살의 길은 조금 다릅니다. 보살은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타인의 괴로움을 덜어주기 위해 움직입니다. 그것이 진정한 이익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살은 무조건 돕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근기와 상황에 맞게 도와야 한다는 점입니다. 어떤 이에게는 조용히 들어주는 것이, 어떤 이에게는 단호한 멈춤이, 어떤 이에게는 곁에 있어주는 것이 가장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보살은 도움에 집착하지 않습니다. 돕는다는 생각조차 버립니다. 그저 한순간 한 상황에 집중할 뿐입니다. 이러한 실천이 진정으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 요익행입니다. 오늘 부처님의 말씀이 당신의 삶에 따뜻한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말, 작은 행동 하나가 누군가에겐 큰 이익이 됩니다. 부처님에게 듣는다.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